안녕하세요. 하패밀리의 하랑 하영입니다. 오늘은 저희 둘이 플레이월드에 놀러 왔어요. 네! 바로 가볼까요?
날씨 좋은 주말 서울대공원 플레이월드에 놀러갔어요. 1층에는 귀여운 캐치티니핑 팝업 스토어가 있어서 예쁜 사진도 찍었어요. 입장권은 키오스크로 간편하게 살 수 있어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면 미니 특공대 친구들이 반겨준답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신나는 놀이기구도 있는 플레이월드가 시작돼요. 플레이월드는 다양한 놀이기구가 있는 2층과 다이나믹하게 놀 수 있는 3층, 두 개의 층으로 되어 있어요. 먼저 신기한 포크레인 운전을 해봤어요. 선생님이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혼자서도 할 수 있었어요. 다음은 우주선 범퍼카.
안녕.
뱅글뱅글 돌고 콩콩 부딪히는 게 너무 재미있었어요.
오! 재밌다.
바로 앞에는 모래놀이터도 있어요. 여러 가지 장난감으로 콩알만한 편백 나무 조각을 가지고 놀 수 있어요.
하랑이 뭐 만들어? 감자튀김?
배달의 민족 주문.
미니 특공대 기차도 타고
안녕.
자갈밭도 거침없이 지나갈 수 있는 오프로드 자동차도 운전해봤어요. 알록달록 장난감 물고기를 잡는 낚시 놀이도 있어요.
자석이 붙은 낚싯줄로 조심조심 물고기를 잡을 수 있답니다.
우와.
옆에는 구급함 머리끈 드라이기, 미아방지 스티커도 있어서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건너편에는 재밌는 마술 공연을 볼 수 있는 공연장이 있어요. 공연 시간을 꼭 확인하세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갈 차례. 계단을 올라가면 바로 자이언트 드롭이 보여요. 잘 미끄러지는 옷과 안전장비를 입고 점점 높이 올라가면
3, 2, 1.
튜브 슬라이드도 신나게 탔어요. 직원분이 더 재미있게 뱅글뱅글 돌려주셨어요. 옆에는 아주 큰 에어바운스도 있어요. 폭신폭신한 에어바운스 안에서 여러 가지 장애물을 통과해야 해요. 아이들이 노는 모습은 CCTV로 확인할 수 있어요.
사랑이는? 사랑아.
넓은 트램펄린에서 마음껏 뛰어놀았어요. 공간이 구분은 되어 있지만 아이들이 넘나들 수 있기 때문에 보호자가 관심을 가져주셔야 해요. 맞은편에는 아주 큰 정글짐과 물풀장이 있어요. 4층 높이에 커다란 정글짐과 미끄럼틀이 있답니다. 뱅글뱅글 돌기도 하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안녕하세요.
내려봐.
골프장에는 공을 가지고 노는 다양한 놀이기구들도 있어요. 바로 앞에는 말타기, 농구, 축구놀이도 있답니다.
그다음에 슛. 오. 하랑이도 공 차봐.
입구 쪽에는 아찔아찔한 스카이워크가 있어요. 조심조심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높은 곳으로 성큼성큼. 꼭대기에서 매점과 식당에는 다양한 간식과 음료를 무인기계로 편하게 살 수 있어요. 시간 제한 없이 하루 종일 놀 수 있는 서울대공원 플레이월드.
야.
볼거리, 놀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플레이월드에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